자, 안녕하십니까. 골드스타의 황태규입니다. 자, 오늘 날짜 이십 년 시월 십사일 장 마감되고 오후 여섯 시 팔 분입니다. 뭐 장중에 제가 방송을 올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그 종목 분석 자료 올리려고 그랬는데, 뭐 어떻게 개인 일정 보다 보니까 좀 늦었네요. 네. 그 오늘 네이버 저거 보니까 KEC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이거 한번 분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물론 심도 있는 분석은 저희가 그 어, 재무도 또 까봐야 되고, 그 다음에 지분 공시라든지 뭐 다트 공시, 예, 여기 보면서, 그리고 씨비, 전환 물량, 증자 물량, 날짜, 납입기일 싹 다 뒤집어 까야 됩니다. 근데 뭐 그림만 봐도 사실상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그림만 봐도 대략 보여요. 어, 대략 보이기 때문에 어, 그것은 앞에 있는 이제 분석은 조금, 어, 제가 건너뛰고, 그거 하다 보면 너무 길어집니다, 영상이. 건너뛰고 제가 차트만 보고 어디까지 갈 수 있고 어디서 잡아, 잡으면 좋고 그 다음에 어디 라인을 꼭 지켜야 되는지 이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이 KEC라는 종목이 그거 뭐야 그 테슬라, 테슬라 관련해 가지고 처음에 요쪽에서 이제 거래량이 대거 수반이 되면서 이제 상한가가 갔었죠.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에 점상까지 가고 마지막에서 어, 지금 제가 표시를 잘못했는데 이 거래량 많이 터진 부분이 요거 음봉입니다. 요거고 첫상 갔던 봉은 여기 앞에 조그맣게 돼 있는, 음, 이 봉입니다. 뭐 물론 이 당시에 보니까 조그맣게 돼 있는 거지, 지금 보니까 조그맣게 돼 있는 거지, 요 당시에 요거를, 어, 봤을 때는 상당히 큰, 어, 그런 거래량이었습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어, 평상시에 없던 거래량이 여기서 빵 터져버리죠. 이게 순식간에, 어, 눌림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이 뭐 그런 거예요. 그냥 돈으로 위로 갖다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한 방에 그냥 돈으로 쫙 밀어버갖고 순간 매집 들어온 게 뭐 요런 상한가봉을 탄생시키고, 보통 이제 처음에 출발자리, 첫상의 중요함, 예, 이걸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첫 상한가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어, 시작점이 되는 것이고 구간 돌림자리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기준봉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첫 상한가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큰 흐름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보시면은 그동안의 상장 이후에 요런 이제 흐름 나온 다음에 한 삼 년 정도를 이제 내리꽂고 오 년 정도를 횡보하면서 이천십칠 년부터 어, 파동이, 공격 파동이 일어나면서 여기에서 일부 매집을 하고 또 털어내고 왔다 갔다 했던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그 오월 달에 물량을 한번 이따 체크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여기 팔월 달, 구월 달 최근에 일봉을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월 달 거 먼저 한번 보시죠. 오월 달 거 물량이라 이거죠. 그러면은 이제 가장 많이 이제 봐야 될 게, 어, 분봉을 찾아봐야 될 게, 이다 지금은 이건 분봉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도 멀리 있어갖고 볼 수가 없는데, 당시에 오월 십삼일 거 분봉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오월 십삼일 거 분봉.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 그냥 그림 딱 보면 앞에 그림이랑 이제 섞어서 보면은 본전 주고 빠지는 구간이고, 이 오월 삼일 봉이 앞에 거에 얘네들 상한가봉 물렸던 애들 본전 주고 빠져주는 구간입니다. 오월 그 삼일 거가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오월 삼일 비해서 삼분의 일 토막으로 해서 갭을 확 뛰었다가 또 내리찍는 모습인데, 이것도 큰 매물이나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어, 확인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그림에 대해서 이 소화대봉에 대해서 확인 물량 들어왔다라고 보고, 그러면 이 오월 십일 봉 여기에서 보시면 다시 상한가가 갔습니다. 거래량 쫙 늘어나면서 다시 상한가. 그 다음날 거래량 급감시켜 놓고 살짝 올리고, 어, 이렇게 그 며칠 뒤에 오월 한 뭐지야 이거 십, 십육일 이후부터 이제 급락이 나오는데, 요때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뭔 얘기냐면은 지금 가격권이 천오백 원부터 천육백 원까지 애들이 이탈 물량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탈 물량이 아니고, 어, 이탈 물량이 일부 있긴 있겠죠. 어, 이 당시에 제가 분봉을 확인을 못했으니까 정확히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 모양으로 봤을 때는 일부 이탈 물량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다수가 손에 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가다가, 어, 이건 이제 코로나 벌어지고, 여기에서 이제 하단에서 살짝 살짝, 어, 재매집 구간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뭐 작은 물량이고요. 어, 평단가가 보통 한 이제 그렇게 앞에, 앞에 그림까지 했으면은 밑에서 또 사고 상한가봉 만들 때 또 사고, 평단가가 한 이제 구백구십 원에서 한 천 원 정도로 맞춰졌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점이 한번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체크해야 되냐면은 얘네가 과연 요 봉에서 이게 매물대로 작용할 것인가 털고 나가는 봉인가 이겁니다. 그럼 분봉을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근데 그 좀 이따가 확인을 해보고, 지금 보시면은 어, 거래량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어요. 추세가 거래량 추세가 줄어드는, 줄어드는데 오히려 고가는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방향성에 이제 매수세와 매도세 그리고 거래량에 의해서 한 번 더 갈 수 있는 힘의 크기를 어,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분봉에서 아까 이거 음, 구월 이십이일 봉 한번 봐보겠습니다. 뭐 삼 분봉 보셔도 되고 오 분봉 보셔도 되고, 구월 이십일 이거네요. 소화대 만들고 짜부시키고 확인시키고 더 적은 거래량으로 올라가고, 어, 앞에 거 그림에서 물린 애들 좀 나오는 거 그거밖에 없는데, 크게 뭐 여기 그러니까 딱 두 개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들어온 애들 차익 실현 물량인 거고, 그거 플러스 보시면 어, 이거 플러스, 그리고 제가 지금 구월 십이일 거를 봤단 말이죠. 십이일인가 아까 이십이일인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아까 제가 거래량 본 게 지금 확대해서 봤던 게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끌고 들어온 애들이 여기서 차익 물량을 한번 나온 것이고, 예, 저항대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물렸던 애들이 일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거래량이 다수 발생이 됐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앞에 있는 거 소화대 만들어 놓고, 어, 매물을 소화한 거 플러스 뭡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같이 합쳐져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고점을 적은 거래량으로 뭐 한다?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거죠. 적은 거래량으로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래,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얘네가 더 갈 수 있다는 의미잖아. 어? 어디까지 갈 건데를 한번 보자고요. 어, 일단 뭐 일목균형대 원리도 뭐 확인을 하고 해야 되겠지만, 보셨을 때 어, 일단 심리적인 매물대가 여기입니다. 심리적 매물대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조정을 살짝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조정 받는다고 해서 끝나냐? 그거 아닙니다. 더 가겠죠. 어디까지 갈 건데요? 최소한 여기 정도까지는 한번 가주겠죠. 예, 삼, 사천 원, 사천오백 원 라인까지 가주겠죠. 그러면 방향이 어떻게 나올 수 있습니까? 방향 자체가 어, 살짝 터치하고 조정 좀 한 다음에 바로 다시 움직이는 이런 흐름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먹을 게 그럼 아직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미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한 이천 원권에서 매도를 한번 하시고 재접근을 어디서 해야 될 것인가를 봐야 되는데, 앞에 있는 봉의 중심가 정도, 음봉의 중심가니까 천오백 원대에 들어가면 되겠다라고 보이네요. 그러면 자, 일봉 줄여보고 라인이 아까 이천 원이었나요? 자, 여기에서 일단 매도를 한번 시켜주는 거죠. 여기에서 매도를 시켜주고 우리가 재접근해야 되는 라인이 어딥니까? 아까 천오백 원 돈이었죠. 그러면 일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는 일단 올라가면은 매도를 한번 해주시는 구간이고 다시 잡는 구간을 지금 보는 거예요. 다시 잡을 때 어디를 봐야 됩니까? 천오백 원대 내려왔을 때 오늘 상한가봉의 중심부터 이 시가까지 여기에는 이 모든 구간이 천사백 원대까지가 이 네모칸 구간이 매도 구간, 매수 구간이라는 거지. 재매수하는 구간. 그럼 여기서 잡아낸 다음에 어디로 간다고? 위로 한 번 더 갈 수 있다. 그때는 어디까지? 아까 월봉에서 봤었던 어, 어디야? 여기 삼천 원대 이상으로 한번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관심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좋아 보이고, 그리고 이게 뭐 재료를 떠나서 어, 저는 이제 그 패턴을 좀 분석을 했을 때 급등 패턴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갖고 있는 사람이 이천 원권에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신규 진입분들은 천사백에서 천오백 원에 한번 진입을 해보는 것이 괜찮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뭐 KEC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굉장히 쉽죠. 예. 자, 여기서 어, KEC는 종목 분석을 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드스타의 황태규였습니다. 그 평일에 그 장 돌아가는 시간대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는 제가 그 공개방을 돌리니까 유튜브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접속하셔서 어, 여러 가지 질문하시고 그리고 소통하는 어, 방송 가졌으면 합니다. 어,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